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누가 사기를 당했습니까? 국민이 사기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온 국민이 지금 분노하고 있고, 이런 정권 처음 본다! 국민이 사기당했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이 외침을 국민의힘은 모르고 있습니까? 국가인권위원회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국가인권위원회가 김대중 대통령이 인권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왜 만들었을까요? 김대중 대통령이 생각한 인권의 문제는 국가 공권력에 의해서 국민의 인권이 짓밟힐 수 있다라는 부분, 대한민국의 민주화가 진행됐지만 실질적으로 또 다른 인권의 파행 사태가 나올 수 있다라는 우려가 섞인 가운데 김대중 대통령은 인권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역사적으로 볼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사기꾼일 때 남에게 사기꾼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맞습니까? 이런 사태에 대해서 국민의힘 부끄럽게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이번에 한석훈 인권위원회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제안을 했는데 전혀 내용을 몰랐어요, 사실. 근데 오늘 우리 서미화 의원이 국가인권위원회의 실태, 막말과 오히려 인권위원들이 인권을 짓밟고 있는 행태에 대해서 날카롭게 서미화 의원이 제기를 하면서 이 사태를 묵과할 수 없다. 그런 가운데 우리 서미화 의원이 한석훈에 대해서 같이 동료 비상임위원으로서 활동했던 내용에 대해서 우리 의총장에서 말씀하는 걸 볼 때 도저히 한석훈 비상임위원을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 여러분의 자율적 판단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번 이 계기를 통해서 윤석열 정권의 인사가 얼마나 문제인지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국정의 난맥상은 어디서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외친다고 여러분의 잘못된 문제, 윤석열 정권의 잘못된 부분이 묻혀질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오늘날 윤석열 정권이 국민에게 버림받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모르십니까?
윤석열 정권의 인사 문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문제이고, 여러분께서 오늘 그것을 확인해 준 자리가 오늘 바로 본회의장 아니겠습니까? 아주 예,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예. <laughs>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예? 우리가 여기서 바로미터를 바로 잡아야 돼요. 윤석열 정권의 인사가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견제할 수 있는 권한은 입법부밖에 없다. 입법부에서 강력하게 윤석열 정권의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감시하고 비판하고 견제해야 된다. 이것이 국민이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바로 윤석열 정권의 인사가 잘못됐다는 부분에 대한 엄연한 경고장을 오늘 한석훈 비상임위원, 그것도 국가 인권을 책임질 수 있는 그 자리에 마땅하지 않다, 부적절하다는 인사를 우리 민주당이 강력한 경고를 하고 국민이 대신해서 윤석열 정권의 잘못된 부분을 확실하게 우리가 표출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과 함께 윤석열 정권의 잘못된 인사에 대해서 앞으로도 확실하게 견제하겠다라는 것을 원내 지도부의 원내 수석으로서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